이 사람이 더 복된 인생, 더 나은 인생, 더 성공적인 인생을 살아가기 위해서 꼭 필요한 게 있어요. 그게 바로 관점이라는 거예요. 관점. 어떤 사람은 필리핀에 와서 계속 이 한국과 비교하면서 불평만 하다가 여기서 시간과 물질과 인생만 낭비하다가 아무 소득이 없이 이 땅을 떠나는 경우를 제가 지난 10년 동안 많이 봤습니다. 그렇게 하면 아무것도 얻을 게 없는 거예요. 근데 어떤 분들은 보니까 한국에 비해 열악한 환경들을 바라보면서 온통 나에게 주어진 기회로 보기도 하고 감사의 제목으로 보기도 하는 거예요. 이런 긍정적인 가치와 관점을 갖고 있는 사람들은요, 여러분 이 땅을 살면서 얻을 게 많이 있을 겁니다. 관점이라는 한자를 보니까 볼관자를 쓰고 있어요. 볼관자. 점은 뭐예요? 그냥 진짜 점이에요. 포인트예요. 포인트. 자, 관점이라는 것은 어떤 사물이나 상황을 바라보는, 그래서 나의 시선이 머무는 지점, 이게 바로 관점인 거죠. 그렇다면 믿음의 관점, 긍정적인 관점을 갖고 있는 사람은 어떤 상황 속에서도 뭘 찾아요? 기회를 찾은 거예요. 그리고 감사의 제목을 찾기 때문에 결국 그의 인생은 기회와 또 소망과 비전과 꿈과 감사할 거에 계속 집중되는 삶을 살아가게 되는 거예요. 반대로 부정적인 관점, 비관적인 관점을 갖고 있는 사람들은 어떤 상황이 주어져도 불평하잖아요. 원망하잖아요. 비관적인 곳에 나의 마음과 시선이 계속 집중되는 거예요. 그러면 그런 쪽에 자꾸 내 시선이 고정이 된다면 여러분, 우리는 항상 어때요? 안 좋은 것만 자꾸 생기는 거예요. 짜증만 나는 거예요. 그리고 화가 나는 거예요. 남 탓만 하게 되다가 그렇게 인생을 허비하는 것을요, 제가 참 많이 봤습니다. 예수 믿기 전에 저의 모습이기도 해요. 제가 인생을 오래 살지는 않았지만 지금까지 불평과 원망을 늘어놓고 부정적이고 비관적인 관점을 갖고 있는 사람이 성공하고 행복하게 사는 건 본 적이 없어요. 하지만 어떤 상황과 환경 속에서도 기회를 찾고 감사의 제목을 찾고 긍정적인 관점과 믿음의 관점을 갖고 있는 사람은요, 그가 바라는 그 소원의 항구로 도달하는 것을 여러분 믿으시길 바랍니다. 히브리서 11장 1절에 보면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다라고 말씀하셨어요.